피터 럭크만의 데살로니가후서 1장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는 AD 52년이나 53년경에 바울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학자들이 여러 가지 의문을 던지긴 하지만은 별로 중요한 것들은 없습니다. 1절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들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 마땅하고 합당하니 이는 너희 믿음이 크게 자라고 또 너희 모두가 각기 서로 사랑하는 것이 풍성함이라. 본문도 인내와 믿음이 등장합니다. 박해는 그들의 동족이 데살로니가인들에게 가한 실제적인 공격들을 말합니다. 본문의 환난은 데살로니가전서 3장 4절과 유사합니다. 그리고 이 환난에는 구속, 투옥, 채찍질, 매맞음, 위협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질병과 상처로 인한 장애, 영양실조, 응급약의 부족, 재정적인 어려움, 일자리와 수입을 잃는 것, 강경한 법률 조치, 사회적 따돌림 등도 포함이 됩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나 환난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2003년 기준 럭크만 목사님도 56년간 주님을 섬겼지만 이런 것들을 다 경험했다고 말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을 경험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들 몇을 개인적으로 알고 지내실 뿐입니다. 중세시대 말기 이래로 그리스도인들에게 가해진 가장 혹독한 박해는 국가교회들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서방 국가에서는 무신론자들과 말뿐인 기독교인들, 곧 공산주의자들과 로마 카톨릭에 의해서 자행되었습니다. 동구권에서는 일종의 국가교회라고 할 수 있는 이슬람에 소속된 모슬렘인들이 동일한 역할을 했습니다. 공산주의는 국가교회가 아니라 진화론처럼 일종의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오쩌둥, 스탈린, 레닌 등은 지구상에서 약 7천만 정도의 죄인들을 제거했습니다. 히틀러도 이 숫자에는 근접하지 못합니다. 히틀러가 살해한 슬라브인, 러시아인, 프랑스인 등 전체 숫자는 대략 800만이었고 이 중 600만이 유대인이었으며 100만 정도가 루터교, 그리스 정교, 카톨릭 등의 국가교회 소속의 말뿐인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 공산주의자들이 살해한 약 7천만 명 중에서 러시아의 공산주의자들은 3천만을, 그리고 중국에서는 약 4천만 명을 각각 죽였습니다.
이 7천만 명 중에는 200만이나 300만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모슬렘들은 아프리카, 아시아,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지에서 거의 매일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와 성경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1970년 이래로 이런 일은 정기적으로 계속되고 있고 부시 정부가 이민자들에 대해서 오픈 도어 정책을 시행하고 난 이후 2004년 3월부터 매일 1000명 정도의 모슬렘인들이 미국에 입국을 했습니다. 그들은 테러가 알라를 옹호하는 일이고 무장하지 않은 남자들과 여자들과 아이들을 죽이는 것이 알라의 뜻이라고 믿는 자들입니다. 점점 더 많은 모슬렘인들이 유럽과 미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운전면허증을 소지하고 있고 의료 혜택과 사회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순진한 유럽인들과 미국인들은 이들에게 혜택을 베푸는 데 쓰여지는 비용을 세금으로 내고 있습니다. 5절 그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의 표요. 그리스도의 박해와 사도 바울의 박해에서 박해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이 성도들을 박해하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사실 데살로니가인들이 따라야 했고 실제로 그들이 따랐던 사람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큰 일들로 고통을 받도록 부르심을 받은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박해를 받는 데 있어서 성도들의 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막대기를 대시고 채찍을 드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주이십니다. 그분은 단순히 그분의 자녀들을 징계하는 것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그분이 막대기와 채찍으로 쓰시는 자들에게도 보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의로운 일은 이것이니 너희에게 고통을 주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이 원리는 누가복음 17장 1에도 해당됩니다. 그때 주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 있으리라. 또 십자가 사건에 있어서도 이 원리는 유효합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심을 따라 내어주신 그를 너희가 붙잡아 무법자들의 손을 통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는 이 원리를 구약에서 두 번에 걸쳐 명확하게 설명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에 나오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에게 주어진 참혹한 심판을 보면 압니다. 이 심판에 사용된 도구였던 바벨론과 바벨론인들에게 그러한 일을 자행함으로써 그들이 치른 대가가 얼마나 컸는지를 보면 압니다. 성경은 이사야서의 한 장 전체와 예레미야서의 두 장 전체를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할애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을 침입한 산헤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시리아에게 어떻게 갚으셨는가 보시면 됩니다. 성경은 아시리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나훔에서는 3장, 이사야에서는 2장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보응은 재림 때 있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인들을 박해했던 당대의 사람들은 물론 재림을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미래는 요한복음 등 성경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듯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들의 미래를 몇 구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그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고 하더라. 그들의 머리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있는 것이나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혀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데살로니가인들을 박해하였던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케 하시는 불이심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로 다루실 것입니다. 1장 7절 고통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아주시는 것이라. 주 예수께서 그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을 불길 가운데서 벌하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임재와 그의 능력의 영광으로부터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될 것이라. 데살로니가인들의 안식은 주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 옵니다. 그날에 주께서 오시면 그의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고라고 기록함으로써 올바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10절 그날에 주께서 오시면 그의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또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이 여김을 받으시리라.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 가운데서 믿어졌기 때문이라. 성경 비평가들은 하나같이 자신이 원문을 번역한 것이 킹제임스 성경의 언어보다 더 명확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수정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않으면 성경 독자들을 잘못 오도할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들은 성경에 관한 가장 위대하고 근본적인 진리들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즉, 성경은 양날이 선 칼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칼은 양편 모두로 다 자를 수가 있습니다. 치료를 목적으로 베어낼 수도 있고 자르고 찌름으로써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는 죄인들을 오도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여진 구절들이 많습니다. 가장 확실한 증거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답변하기를 회개하라. 그리고 죄들을 사함받은 것으로 인하여 너희 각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여기서 베드로는 유대인 무리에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은 세도로부터 자신을 구원할 수 있을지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지옥에서 어떻게 구원받는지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이전의 죄들을 사함받은 것으로 인하여 침례를 받으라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죄들을 용서받기 위해서 침례를 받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이 침례를 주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의 죄들을 용서하신 상태였습니다. 이미 용서하셨기 때문에 침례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마태복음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이 성읍에서 너희를 박해하면 다른 성읍으로 피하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인자가 올 때까지 너희가 이스라엘의 성읍들을 다 다녀보지 못하리라. 이 구절은 분명 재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예언적으로 대환란 때 14만 4천 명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일 수 있고, 대환란 기간 동안에 12 제자가 다시 와서 그들의 사역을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욥기 12장 6절입니다. 강도들의 장막들은 번성하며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들은 평안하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에 풍성하게 가져다 주심이라. 사람은 어떤 것이든지 증명하기 위해서 어떤 본문이든지 증거 구절로 삼을 수 있습니다. 모든 거짓 종교들도 성경을 인용하거나 성경을 참조합니다. 마호메트 코란에서는 이런 일을 몇 번이고 반복합니다. 교황들은 에큐메니칼 공회에서 제3, 제4 이런 일을 하기 일쑤입니다. 이단들 역시 으레 이런 일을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양쪽으로 자르도록 디자인된 양날 가진 칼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은 오류에 빠지고 이단에 빠지게 됩니다. 이사야서 5장 3절입니다. 오 예루살렘 거민들과 유다 사람들아, 지금 내가 구하노니 나와 내 포도원 사이를 판단하라. 말라기 4장 1절입니다. 보라, 이는 화덕같이 탈 그날이 오기 때문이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정녕 다 그루터기가 되리라. 오는 그날이 그들을 태우리니 뿌리나 가지도 그들에게 남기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역사적으로도 기독교와 연관된 모든 이단들은 한두 개의 성경 구절을 오용해서 거짓 교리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칼 마르크스 같은 경우에는 사도행전 2장 44절에서 45절을 이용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으면서 모든 물건을 공동으로 쓰며 또 자기 재산과 소유물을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더라. 칼 막스가 이용한 구절들입니다. 빌 클린턴은 갈라디아서 3장 28절을 써먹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도 없고 종이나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와 여자도 없으니 이는 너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이라. 제7일 안식교도들은 마태복음 5장 19절을 이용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들 중에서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범하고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은 천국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라 불릴 것이요, 누구든지 계명들을 행하고 가르치는 사람은 천국에서 큰 사람이라 불릴 것이라. 구원받지 못한 모든 자유주의자들은 요한일서 4장 8절을 기반으로 삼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라. 동성연애자들 역시 이 구절을 사용합니다. 마호메트 역시 신명기나 여호수아 등 성경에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다음 구절을 사용합니다. 너희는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 다시 온다고 한 말을 들었느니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노라 한 말을 기뻐하였으리라. 이는 내 아버지께서 나보다 위대하심이라. 이들은 다음 구절들도 사용합니다. 네 손이 찾은 할 일은 무엇이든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이는 네가 가는 음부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라. 이 구절을 이용해서 지옥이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혼은 소멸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로마카톨릭 역시 마태복음이나 고린도전서, 요한복음 등을 이용합니다. 캠벨주의자들 역시 마가복음, 사도행전 등을 근거로 삼아서 지옥의 불길 속으로 다이빙합니다. 성경을 읽고 공부하며 설교하는 그 동기가 올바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거짓말을 믿는 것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만일 선지자가 속아서 어떤 일을 말하였다면 나 주가 그 선지자를 속인 것이니 내가 내 손을 그에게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로부터 그를 멸할 것이라. 참으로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의적으로 이런 방식으로 성경을 기록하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을 보겠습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강력한 미혹을 보내시어 거짓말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종교적인 위선자들에게 그들을 저주할 목적으로 거짓 선지자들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과 거짓으로 행하는 어떤 사람이 거짓말을 하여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한다면 그와 같은 자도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될 것이라. 이런 내용을 곧이곧대로 믿지 말고 성경을 찾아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 딸들이 행음하거나 너희 아내들이 간음해도 내가 그들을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 자신이 음녀들과 함께 분류되며 창녀들과 함께 희생제를 드림이라. 그러므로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패망하리라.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오늘날의 죄인들이 음행이나 간음의 죄를 짓는 것을 허락하시고 그들에게 벌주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전인 베델로 와서 범죄하며 라고 말씀하셨고, 이 말씀을 표면적으로만 보면은 사람들이 마호메트보다 더 사악한 행음자가 되어도 괜찮다라는 뜻으로 보입니다. 마호메트는 14명의 아내를 동시에 두었고 그중 하나는 9살짜리 어린애였습니다. 또 한 명은 자신의 며느리였습니다. 그 외에도 11명의 여자 노예들과도 음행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를 벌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호메트가 죽는 날까지 진리를 찾거나 자신의 오류를 깨닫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으며 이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을 대면해야만 합니다. 8절 불길 가운데서 벌하시리니 곧 불가지론자들을 벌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불태워버리실 사람들은 바로 불가지론자들입니다. 이 명칭은 알지 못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불가지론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사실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하여튼 저는 잘 모르겠어요. 불가지론자는 정중한 무신론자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불가지론자의 말을 다음의 성경 구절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에게서라 말하면 모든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김으로 백성이 두렵다라고 하더니 그들이 예수께 대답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말하지 아니하겠노라고 하더라. 그러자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행하는지 말하지 아니하겠노라. 바로 고등교육을 받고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의 가장 크고 보편적인 불가지론적 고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다고 말하는 불가지론자들은 사실은 정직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불가지론자들은 사실 실질적으로 보면 지식적으로 부정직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창조주이시며 태양처럼 삼위일체라는 사실도 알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 가운데서 진리를 붙잡는 사람들의 모든 불경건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계시더거니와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나타나 있기 때문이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들에게 보이셨습니다. 세상의 창조 때부터 그분에 속한 보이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보여졌고 심지어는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격까지도 만들어진 것들에 의해 알려졌으므로 그들이 변명하지 못하느니라. 태양은 보이지 않지만 느낄 수 있습니다. 성령님을 예표합니다. 보이지만 느낄 수 없는 광선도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몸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고 볼 수도 느낄 수도 없는 화학선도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혼인 아버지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을 불길 가운데서 벌하시리니 불가지론자들과 영지주의자들과 하나님이 있다고 믿는 이신론자들은 모두가 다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불가지론자와 영지주의자들을 포함해서 누구에게나 그분의 아들을 믿을 수 있는 충분한 믿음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한다는 말은 그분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물로 세례를 주거나 침례를 주는 행위가 아닙니다. 이단들과 우매한 사람들은 이런 부분을 마가복음 16장 16절과 사도행전 5장 32절과 마구 섞어 놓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침례교도들까지 이런 오류를 어느 정도 수용하고 있습니다. 침례가 사람을 구원할 수 있다고 믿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단순한 순종의 행위일 뿐입니다. 이런 식으로 캠벨주의자와 한 패거리가 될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하게 됩니다. 성경은 양날이 섰고 양편을 모두 자르는 칼이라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사도행전 8장 이후로 물침례를 통해서 성령을 받은 그리스도인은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습니다. 9절 이런 자들은 형벌을 받게 될 것이라. 무엇으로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까? 요한 바오로 2세나 빌리 그레함은 죄인들이 받는 형벌이 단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심판은 이렇습니다. 불길 가운데서 벌하시리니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될 것이라. 영원한 불, 그 고통의 연기, 지옥불의 위험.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통을 받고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케 하시는 불이심이라. 그 이름이 질투인 주는 질투하는 하나님임이라. 질투는 음부처럼 잔인하니 그곳의 숯은 불타는 숯, 곧 심히 맹렬한 불길을 가진 것이라. 성경은 실로 하나님은 참되시나 사람은 모두 거짓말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정확하게 모든 교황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주의 임재로부터 떠나는 것은 재림 때 즉시 일어날 것입니다. 죄인들을 불로 태우는 형벌은 영원하며 주의 임재로부터 떠나 일어날 것입니다. 그들은 거룩한 천사들의 면전과 어린 양의 면전에서 영원히 불탈 것입니다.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구약 전체에서 가장 흔하게 인용하셨던 구절이 바로 이 진리를 다루는 구절입니다. 그들이 나가서 나를 거역하여 범법했던 사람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이는 그들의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들의 불도 꺼지지 아니할 것임이니 그들은 모든 육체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예수님은 신약에서 이 구절을 부분적으로 세 번 인용하셨습니다. 변개된 성서들의 존경받는 성경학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와 같이 비뚤어지고 편견에 사로잡힌 관점에서 성경 구절을 인용했을 리 없다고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 성경 변개자들처럼 경건하고 거룩하고 존경받을 만하고 자격이 있고 사람을 따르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인본주의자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의 예수 그리스도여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복음서에서 이사야 66장을 인용하신 구절을 제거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마가복음 등에서 두 번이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구절 전체를 삭제시켰습니다. 라오디케아 시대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 건물 밖에 계시는 시대입니다. 그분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 각인은 그분을 위해서 뭔가를 겪어야만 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뭔가를 겪어야 합니다. 곧 주께서 그 그리스도인이 그 일을 하기 원하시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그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는 그리스도인의 섬김의 동기들이 밝혀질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행한 많은 일들이 연기 속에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이런 시가 있습니다. 오직 한 번뿐인 인생, 그것은 곧 지나가 버릴 것이다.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행한 일만 남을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이 행한 일들은 불을 통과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설교자들이 전파하는 설교의 약 89%가 아마추어 심리치료와 인본주의적인 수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차분하게 앉아서 펜을 들고 자신이 구원받고 나서 행한 일들 중에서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만 한 일, 곧 자아가 전혀 개입되지 않은 일을 정직하게 나열해 본다면은 대다수가 10년에 단 한 가지 일도 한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오늘날 전파되는 성경 공부와 설교와 전혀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의 온갖 기뻐하시는 선하신 뜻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루실 것입니까? 자신이 설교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설교함으로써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룰 것입니까? 단순히 그렇게 해야 하기 때문에 기도할 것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더 많이 받기 위해서 헌금을 드리는 것으로부터 그렇게 할 것입니까? 사람들이 자신을 영적이라고 생각해 주기 바라기 때문에 자녀들을 올바로 기를 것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교회 출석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구령한 숫자를 쓰기 위해서 아니면 자신의 사역이 영적인 능력으로 하는 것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구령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성경에서 오류를 찾아내기 위해서 성경 공부하는 것은 또 어떻습니까? 성결하게 사는 삶이 자신이 죄인들과 세리들보다 우월하게 만든다고 생각해서 거룩하게 살고자 한다면 또 어떻습니까? 아니면 아내나 자녀들이 떠날까 봐서 화목한 가정을 위해서 그렇게 산다면 또 어떻습니까? 이것이 바로 현 시대의 기독교의 모습입니다. 자기 기만적이고 자기의로 가득 차 있고 육신적인 수백만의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된 사람들의 무리를 찾고 싶다면은 사도행전 13, 14, 16, 19장과 히브리서 11장, 고린도후서 11장을 보면 됩니다. 럭크만 목사님께서는 미국의 모든 성경 교사나 성경 번역자, 성경 출판사, 성경학자들 중에서 성경에 나오는 성도들과 어울릴 만한 인물은 12명도 채 되지 않는다고 단언하고 계십니다. 이들이 성경 속의 성도들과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결코 그들과 함께할 수 없다고 생각하십니다. 감사합니다.